네, 안녕하세요. BandiTV의 젤복입니다. 오늘은 포트폴리오 및 면접 준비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제 트위터 계정에서 투표를 받았었어요. 이후에 BandiTV에서 만들어줬으면 하는 영상 콘텐츠에 대해서 말이죠. 무려 사십 퍼센트가 포폴 및 취업 면접 준비로 일 위, 이론 수업이 이 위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본 순간 다음 콘텐츠는 이거다 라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하지만 워낙 방대한 양이라서 이걸 어떻게 하면 그 반디티비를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쉽게 접근시켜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고 정리하다 보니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투표를 해주신 백삼십오 명의 투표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 방법은 제가 포트폴리오를 다듬어 가면서 생긴 제 개인적인 노하우, 포폴 준비 방법이에요. 총 다섯 가지의 스텝으로 알려드릴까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스텝 일. 형식입니다. 이것은 제가 정리한 준비물들이에요. 우선 십삼 페이지에서 십오 페이지 정도를 기준으로 피디에프 파일을 묶고요. 만약 단편 쇼필름이나 졸업작품, 습작 영상들이 여러 개 있으면 압축을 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준비합니다. 만약에 영상이 필요가 없다면 포트폴리오 피디에프만 넣습니다. 여기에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역시나 피디에프로 저장을 해서 보내는 편이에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왜냐면 에이치더블유피 확장자 같은 경우는 한글 프로그램이 없는 회사일 경우 열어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 이 페이지 정도 되는 자소서도 피디에프로 만들고 포트폴리오도 한눈에 보기 쉽게 약 십오 페이지 정도 되는 포트폴리오를 피디에프로 만들어요. 이 이유도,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압축을 풀었을 때 압-, 엄청난 양의 제이피지들이 모여있는 이미지의 그림들이나 폴더 이름이 좀 덜 정리되어 있다면 그 면접관이 본 내 포폴의 첫인상이 어수선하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에요. 추가로 맥북으로 압축을 할 경우 윈도우 컴퓨터에서 압축을 풀면요. 운이 안 좋으면 막 뚫딱뚫딱 같은 이름으로 그 제이피지 파일명이 바뀌어서 풀려요. 그래서 그런 위험을 배제시키고자 이 방법을 쓰게 되었습니다. 스텝 투.
포트폴리오에 넣기 위한 작업물. 사 학년 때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포트폴리오에 뭘 넣어야 할지 모르겠다와 플러스로 포트폴리오에 넣을 만한 마땅한 그림이 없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연습이 필요해요. 한 번에 뚝딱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 과제들을 포트폴리오, 내 포트폴리오에 인시키는 연습을 하시기를 바래요. 뭔가 저도 대학생 때 교양 수업도 들어야 하고 중간 기말고사 시험까지 신경 써야 한다고 해서 이제 전공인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물리적 시간을 들이지 못했었어요. 그게 가장 후회하는 순간입니다. 그 그림이라는 분야로 회사를 들어갈 때에는 포트폴리오가 어찌됐건 일 순위로 보게 된다는 걸 이제서는 알지만 대학생 땐 어렴풋이만 알고 진지하게 생각할 여유와 지식이 없었어요. 뭐 아무튼 여러분이 만약 아직 학생이고 학기가 남으셨다면 남은 학기 동안 정말 포트폴리오에 넣을 뭐 대강 C나 F를 받을, 받지 않을 정도만 과제를 넘기는 것을 멈추시고 약간 학기에 듣는 전공 수업의 과제가 흥미롭지 않더라도 본인의 포폴에 넣을 생각으로 시간을 더 들여서 포폴을 완성하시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래요. 다음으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관한 이야기로 넘어갑시다. 저는 십오 페이지가 백 퍼센트라 치면 삼십오 퍼센트는 와우! 할 만한 excellent한 작업들로 채우고 삼십오 퍼센트는 괜찮은, 하지만 퀄리티가 뭐 현저히 낮지 않은 작업물로 배치를 해요. 이십 퍼센트는 스터디 및, 어, 약간 습작, 연구한 것들, 마무리로는 나머지 십 퍼센트 역시나 그 와우 할 만한, 네, 좋은 작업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 세 가지를 나누는 과정은 믿을 만한 조력자에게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내 그림을 객관적으로 차갑게 피드백해줄 수 있는 분이면 좋겠죠? 물론 차가울 뿐만 아니라 내 그림의 강점 역시나 알아봐주는 분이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추리지 않고 다 넣는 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되는 작업물을 넣는 건 지양해야겠죠? 그리고 이건 회사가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회사마다 지원 조건에 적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로 들어서 기본기를 더 보기도 하고 러프한 스케치를 더 좋아하는 팀도 있고 뭐 컬러 센스를 더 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비율은 언제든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퍼센테이지를 나누는 이유는 제가 포폴의 첫인상과 중간, 마지막 인상까지 기획하고 싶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 페이지부터 강점이 많이 부각된 그림을 넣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포트폴리오란 십 초면 후루룩 보니까요. 첫 페이지부터 기대감을 일으킬 수 있는 짱짱한 포폴을 첫 페이지에서부터 삼 페이지 정도 보여주는 편입니다.
첫 페이지부터 닫기 버튼이 눌리지 않기 위해서랄지요. 그리고 그 다음엔 중간 퀄리티를 넣어요. 좋은 퀄리티의 그림과 그 중간 퀄리티의 갭이 심하지 않은 걸로요. 왜냐면 중간 퀄리티 역시나 나쁘지 않은 인상을 준다면 이 작업자가 회사를 만약 입사하게 됐을 때 퍼포먼스를 낸다고 가정했을 때 그 작업물에 대한 신뢰도 그리고 기복이 심하지 않다는 걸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기분에 따라서 그림의 그 퍼포먼스가 약간 들쑥날쑥 이렇게 심할 경우에는 그 롱런하기를 기대하기 어려우니까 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습작을 넣습니다. 그럴 때쯤 마무리 때 다시 최고의 퀄리티를 클라이막스로 보여주는 편이에요. 마지막까지 이 포폴을 봤을 때 아, 이 사람이랑 면접을 봐야겠다 라는 결정을 뭐 독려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듬을 넣는다고 해야 하나? 그 회사 직군분들이 제 포폴이 지루하다고 느끼지 않게 흥미가 끊기지 않게 끌고 가고 싶기 때문이에요. 음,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말이죠. 예시로 기준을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어요. 제가 나눈 강중약 그림들입니다. Excellent는 나라는 아티스트를 잘 표현해준다고 생각하는 그림들로 고르고요. 어, good이라고 생각하는 그림은 굳이 기복이 심하지 않은 그림들을 넣어요. 습작은 이렇게 스케치나 뭐 구성, 아이디어 스케치 이렇게 구성하는 편입니다. 이, 그러면 총 이 세 가지가 골고루 합쳐졌을 때 이런 모습의 포폴이 나와요. 음, 이렇게 큰 흐름을 정하고요. 페이지 사이즈를 정합니다. 전 누핀 에이포 사이즈를 가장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비파이브나요? 이건 각자 선호하는 사이즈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면에 일 센티미터를 남겨놓고 십자가를 그어서 격자를 만들어요. 이건 배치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답니다. 아래 왼쪽처럼 비슷비슷한 사이즈의 연속일 수 있지만 그게 반복적으로 보이면 굉장히 심심하고 루즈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크기의 그림을 넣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 글씨체. 내 그림과 어울리는 가독성이 나쁘지 않은 글씨체를 두세 개 골라서 그 글씨체만 씁니다. 이 또한 통일감에서 오는 안정감을 위해서인데요. 누군가는 왜 이것까지 설정하는지 음, 싶으실 수 있는데 네, 취향껏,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 그림 아래에 제목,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였는지 또는 재료를 썼는지, 언제적 작업물인지, 작년 그림인지 올해 그림인지 연도를 적을 때가 있어요. 추가로 컨셉에 대한 스토리 및 부연 설명을 넣기도 합니다.
본인이 넣을 포트폴리오를 고르셨다면 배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때 왼편처럼 어떤 기준 없이 넣게 되면 다소 혼란스러운 배치가 될 수 있어요. 만약 이 혼란스러움마저 계획된 것이라면 쓰셔도 무관합니다. 하지만 이, 이쪽 편을 보시면은 굉장히 그 정리가 되어, 되어 보이죠. 그리고 만약 스토리가 있는 단편 숏필름이 있다면 묶어서 오 페이지 정도 보여주고, 서로 스토리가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비슷한 태그의 그림이 있다면 묶어서 묶어서 정리를 합니다. 예로 들어서 동물 캐릭터들만 모은다든지 해양 컨셉의 그림이 두 개에서 세 개일 경우 묶고요. 이렇게 묶음 묶음으로 보여주면 좀 더 흐트러지지 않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스텝 쓰리. 내가 다닐 회사 찾기. 간단하게 잡플래닛이나 잡코리아에 가서 그 관련 목록을 쳐서 알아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지만 제가 취업을 준비하던 때에 쓰던 방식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저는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어, 영상 콘텐츠를 볼 수 있는 뭐 티비의 채널을 보거나 미디어를 통해서 한국에서 만든 작품을 보는 편이에요. 뭐 예로 들어서 그 이비로 시작하는 채널이 있잖아요. 만약에 뭐 반나절 정도 보면 애니메이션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때 각각의 다른 회사에서 만든 십 분 여분 되는 애니메이션을 하나씩 봐요. 거기에서 기획력이나 재미, 기획력 또는 재미있는지, 내가 호감이 가는 캐릭터인지 또는 기술력을 봐요. 어느 정도 그 지점이 충족되어지고 나도 저걸 만든 팀에서 일하고 싶다. 이 감정을 중요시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회사의 뭐 철학? 이건 뭐 또 뭐야? 뭐 철학이 왜 필요해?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뭐 왜냐하면 뭐 정치 이런 게 아니라 배의 방향의 키를 잡고 있는 뭐 제작자나 씨이오의 생각을 안 들어볼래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뭐 삶에 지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다. 이 정도여도 저는 나이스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고 싶은지 확고하니까요. 옳은 방향성으로 팀을 끌고 가는 회사인지, 대장이 뭘 만들고 싶은지 그 영향력을 가장 잘 알아야 함께하는 분들이, 어, 한 방향을 향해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신뢰하면서 그 방향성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도 저 역시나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스텝 사. 자기소개서. 네, 신입 자기소개서. 너무 어렵죠? 약간 적을 게 없거든요. 적고 나면 하루 정도 약간 멍 때리게 되기도 해요.
음, 그럼에도 적어야 하니까요. 우선 가장 손쉽게 보는 방법으로 네이버 폼을 치시면 약간 신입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그곳에 전부를 적을 필요는 없고 정말 내가 적을 수 있는 부분만 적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삭제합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의 경우 난 어디에서 태어난 어, 뭐뭐 가문의 반디다. 이것보다는 날 어필할 수 있는 내용을 적습니다. 예로 들어서 이 분야의 디자이너가 되는 것을 확정하게 된 계기라든지 내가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 같은 거겠죠? 근데 이 내용이 본인에게 너무 무미건조하다 생각이 들면 뺍니다. 내가 쓴 글이 무미건조하면 읽는 이도 무미건조하고 재미가 없어요. 또는 지원하게 된 회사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라든지 내가 이 회사에 일하기 위해 무엇을 갈고 닦았는지, 전문성을 어디까지 끌어올렸는지 그런 걸 적거나 내가 어떤 성향의 작업자인지 적습니다. 전 마지막 이 나란 작업자에 대한 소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모든 회사가 다 밝고 긍정적인 사람만 찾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떤 회사는 냉철하고 차가운 피드백이 오고 가는 게 되는 작업자를 원하기도 하고, 어떤 회사는 아이디어를 많이 내는 사람을 찾기도 하고요. 어떤 회사는 팀 분위기 자체가 차분해서 그 차분한 분위기에 같이 동화될 수 있는 사람을 원하기도 하고요. 또는 뭐 추진력이 있는 사람을 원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한데 이런 나란 작업자에 대한 소개가 이 부분을 애매하게 적으면 면접을 보는 면접자도 작업자인 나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날 너무 숨기면 회사가 당혹스럽고, 회사가 너무 숨기면 내가 당혹스럽고, 그러니, 어, 내 선에서는 적절한 선을 지키되 그래도 나라는 사람을 잘 설명하면 회사도 내가 그 팀에 잘 속하는 작업자일지 말지 패스할지 뽑을지 택하겠죠? 또는 어떤 성격인지, 어떤 프로세스로 업무를 끝내는 편인지, 뭐 책임감이나 인내 같은 것을 최대한 사실적인 그 거짓이 하나 보태지 않은 바탕의 사례를 들어서 적어요. 왜냐하면 책임감이나 인내심이라는 건 보이지 않는 것이니까 최대한 사례를 통해 적어서 면접관이 날 파악하고 예상할 수 있게 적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팀 작업, 협업할 때 나의 태도 같은 것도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디자인을 하는지, 내가 이 회사에 와서 뭘 하고 싶은지, 음, 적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스텝 오.
면접 후 입사 고민하기. 왜 면접 후에 내가 고민을 해야 할까 싶으시겠지만 그 회사에 오래 있고 싶다면 나도 그 회사를 면접을 본다고 생각하셔야 해요. 저희들도 보면 내 집에 어울리는 물건을 살 때에도 꼼꼼하게 색상이나 모양 다 고민하잖아요. 뭐 장바구니에 우선 넣어놓고 나중을 고려할 때도 있고요. 물론 물건 하나도 이렇게 심사숙고해서 고르니까요. 뭐 하루에 여덟 시간을 있어야 하는 곳이니 절대 적은 시간이 아니니 고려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하루 여덟 시간 이상 그림을 그리면서 시간을 써도 가치 있는 곳인지 말이죠. 그리고 면접을 보러 가기 전에 기준을 세 개 정도 만드세요. 예로 들어서 첫 번째, 연봉은 땡땡땡 이상 주지 않으면 안 간다. 두 번째, 날 필요로 하는 회사인지 내가 대체될 수 있는 사람인지, 나라서 뽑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어도 상관없는 것인지. 세 번째, 프로젝트의 기간 또는 야근의 수, 뭐 주말 출근하면 대체 휴일 주는지, 회사의 복지가 사 대 보험 말고 무엇이 있는지. 그런 기준을 면접 후에 말고 가기 전에, 면접 보기 전에 종이나 이제 집에 적어두고 면접을 보러 가세요. 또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것이 면접 당일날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메모지에 적어서 외우시거나 아니면 뭐 주머니에 넣어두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 당일 면접 당일날 머릿속이 하얘질 수가 있어요. 그때 저 잠시 저 메모지를 읽어도 될까요? 하고 물어보는 한이 있더라도 면접 동안에 물어볼 거 다 물어보세요. 질문 다섯 개는 한다는 마음으로요. 저 면접관도 나한테 다섯 개 이상 물어보는데 나도 다섯 개 이상 물어봅시다. 바야흐로 옛날 제가 사 학년 막 졸업했을 때 엄마가 취업은 잘 돼가니? 했을 때가 떠오르네요. 그땐 네, 잘 돼가요. 내일부터 이력서 낼 거예요. 뭐 호기롭게 말했지만 제 안에는 한두 달 더 쉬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뭐 졸업작품하고 이제 만신창인 정신과 몸을 회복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취업을 해야겠지 해가지고 준비를 했었답니다. 그때 만든 포폴이 어딨는지 모르겠네요. 정말 못 볼 만큼 별로였던 기억만 있어요. 별로였던 것만, 그 감정만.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제가 말한 다섯 가지를 다 안 지켰다는 겁니다. 뭐 지금에서야 계속 갱신하고 연습하고 뜯어 고쳐가면서 저만의 방식이 생기긴 했지만요.
어찌 보면은 슬픈 얘기지만 학비가 한 학기에 사백만 원이라 가정했을 때 네 개의 또, 또 네 개의 전공 수업을 듣는다 가정했을 때 내 과제가 이백만 원이라는 거예요. 한 학기에 말이죠. 그럼 졸업할 때쯤 되면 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해야 하는 포트폴리오 열다섯 페이지가 나와야 이론상 맞지만 졸업할 때쯤 그 가치를 한 건가 싶은 포트폴리오가 나와요. 이건 실화입니다. 왜냐면 제 이야기예요. 그 과제가 너무 재미없고 흥미가 없다면 과제가 별 그리기인데 난 달이 좋아. 그럼 별은 작게 그리고 달을 엄청 크게 그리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이렇게 그려야 내 본인이 빛이 나는 것, 내가 더 열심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서 재해석해서 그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뭐 못하는 걸 이제 잘하려고 피눈물 나게 노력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정말 잘하는 건 더 잘하고 싶잖아요. 그 흥분 상태에 그림 그리는 즐거움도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그 상태를 찾아 나서 봐요. 전 학생 땐 그걸 못 찾았고 졸업 후에 찾았어요. 정말 다행이게도요. 뭐 그래도 아주 뒤늦게 깨달은 건 아니니까 괜찮아요. 암튼 이렇게 해서 포폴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정말 이번 영상도 굉장히 길었네요. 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질문을 적어주시면 좋은 질문들을 추려서 또 에이에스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